안녕하세요, 홈런왕 자시안입니다. 오늘은 강도의 프로하고 실시간 대전을 해보겠습니다. 또 어떤 강적이 저를 덮칠지. 꼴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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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꼴대를 아이들을 보신 분들은 어서 홈런왕 자시안티비 구독을 누르시기 바랍니다. 자, 누가 나올게요? 우와, 박정도 레전드?
이제 잠시 후 기아 타이거즈와 롯데 자이언츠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.
아, 오, 손,
마운드에는 한승혁 선수입니다. 칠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.
노멀? 노멀이면 충분히 공략 가능하죠?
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. 최계영 선수입니다.
어느새 오늘 경기가 한 점 승부의 성격이 짙어지네요.
아?
아웃! 아웃! 원아웃 됐습니다. 이 번 타자 전준호 선수입니다.
홈런 간다.
초구 이루수 땅볼입니다. 이루수 잡았습니다. 일 루에 송구 투아웃.
타구의 강도를 봐서는 중전 안타가 되지 않겠나 싶었는데 참 빠른 처리가 이루어졌습니다.
레전드죠?
삼 번 타자 마해영 선수입니다.
레전드 홈런 봅시다.
시즌 사 할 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에이!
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.
퇴퇴!
이 구 맞겠습니다.
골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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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대.
멈췄공 파울. 아직까지 안타를 허용하지 않고 있는 한승혁 선수입니다.
왜?
스윙 삼진아웃.
아, 이런 공에 배트를 휘두르면 타자 본인에게 가장 화날 것 같은데요.
양팀 점수 없습니다. 칠 회 말로 갑니다. 칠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
이범호?
기아의 공격은 선두타자 이범호 선수입니다.
지금은 이제 정말 한 점 싸움입니다.
겁난다.
잡아당겼습니다. 삼 루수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 원아웃. 타석에는 김현수 선수입니다.
뭐야? 잠깐 노래 하나 들읍시다.
초구 갑니다.
어,
높게 떴습니다.
일부러 노래 부르.
좌익수 전준호가 쫓아갑니다.
달려라!
파울.
오늘 타격 타이밍을 보니까 썩 좋은 컨디션은 아닙니다.
당연하지, 내가 잡을 건데.
이 구 맞겠습니다.
호잇!
멈춰 떨어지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맞겠습니다.
이번엔 커브를 던져줍니다.
뒷금을 맞습니다. 파울.
참기 매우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습니다.
이번에는 진짜 강속구를 던져줍니다.
사 구 맞겠습니다. 변화구 스윙 삼진.
<laughs>
카운트가 몰리다 보니까 많이 벗어나는 공에 배트가 나오고 말았어요. 지금은요.
녹화인데 이거?
삼 번 타자 강민우 선수입니다. 시즌 오 할.
왜 저러지? 엽!
스트라이크입니다.
초구부터 빠른 공으로 전달이 됩니다.
이번에 진짜 강속구를 던져줍니다.
이 구 맞겠습니다.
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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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! 들어가라!
몸쪽 떨어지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투.
받아라, 손민한의 돌컵!
삼 구 타격. 파울존으로 들어갑니다.
야, 홈런인 줄 알았어, 진짜.
투아웃.
이제 강속구를 던져줍니다.
주자는 없습니다. 사 구 맞겠습니다.
응? 포수야, 왜 빠지니? 나 한가운데 강속구 던져.
사 구 타격. 센터 쪽에 안타합니다.
지금은 외곽에 걸치는 공인데 공이 높다 보니 안타를 허용한 것 같습니다.
아, 이게 뭐가 높아?
사 번 타자 브릭스 선수입니다.
무섭죠?
시즌 오 할 칠 푼 일 리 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주자는 일 루.
아마 이제 될 겁니다. 그러니까 견,
초구 갑니다.
잡는 게 쉽도록 아래쪽으로 던져줍니다. 응?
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.
낮게 낮게 제구가 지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
아, 얘 포수 금글러브라서?
뒷금을 맞습니다.
지금 스윙을 보면 변화구를 노린 것 같지는 않습니다.
받아라, 송민환의 돌직구.
삼 구 계속해서 파울입니다.
야, 이걸?
투아웃. 주자는 일 루입니다.
이번에 진짜 강속구를 던져줍니다.
사 구 스윙 삼진아웃.
아, 결국은 유인구의 배트가 나가네요.
강속구인 척하면서 유인구 던지기.
잔루 일 루. 양팀 점수 없습니다. 팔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.
자, 이런 골글 강민호는 이길 수가 없죠.
선두 타자는 사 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한 개의 홈런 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에이!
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.
택택!
이 구 맞겠습니다. 다시 한번 같은 구종 커브인데요. 스트라이크 투.
이번엔 응, 안 받고 시간 끌기.
삼 구 맞겠습니다. 스윙 삼진.
삼진. <laughs> 아니, 무슨 공이 백삼십 킬로미터.
지금 저 낮은 코스로 들어오는 공에 계속 배트가 따라 나오고 있습니다.
공필성 홈런 간다.
오 번 타자 공필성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몸쪽 붙여봅니다. 원볼. 높은 공 때립니다.
적시타구를 잘 처리했어요. 투아웃 됐습니다.
야, 이걸?
육 번 타자 박현승 선수입니다. 시즌 오 할 한 개의 홈런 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오른쪽 갑니다.
왜?
안타가 됩니다.
홈런 칠 수 있었는데 안 타네.
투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. 타석의 칠 번 타자 김용철 선수입니다.
우리를 항스, 한승이어 가지고 그냥.
일 루 견제.
야!
더 아웃입니다. 투아웃 됐습니다. 양팀 점수 없습니다.
오, 조금 하는데?
팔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 기아의 공격은 선두타자 이정훈 선수입니다. 시즌 오 할. 왼쪽 갑니다. 좌측에 안타입니다.
아까 견제구를 좀 던지는 것 같았고요.
선두타자가 출루합니다.
오늘 선두타자 출루는 처음이죠.
타석의 육 번 타자 장효조 선수입니다.
아마 뛸.
시즌 사 할 이 푼 구 리.
<clears throat> 아까 왜 어때지?
노아웃, 주자는 일 루입니다. 초구 겁니다.
뛰려 하다가 견제구 날아서 그런가?
초구는 헛스윙.
이런 거 한다면 그냥 송구, 강철 송구 들어가서 아웃되면 정말 꿀잼인데.
강공인데요.
야!
노볼 투 스트라이크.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.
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죠.
무슨 타격,
사 구째.
타격을 제한한 강철 공을 몰아붙인다.
사 구.
야,
유격수가 잡았고요. 일 루 주자 태그업.
야, 갑자기 뭐야?
이런 식으로 투수를 흔들어야 훨씬 더 유리한 상황이 만들어지면서 득점으로 연결시킬 수 있다는 것이죠.
손민한 안 흔들린다.
칠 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이 푼 구 리.
이승엽 조금 무서운.
유격수가 잡았습니다. 아웃! 투아웃. 타석의 팔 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삼 푼 삼 리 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아, 뭐야. 얜 골글조 아니죠?
초구 보겠습니다.
잡을 수 있습니다. 골든글러브는 돼야지, 진짜.
이 루수 땅볼. 이 루수! 쓰리아웃 됐습니다.
그냥 그, 금강민호.
자, 오늘 높게 형성되는 빠른 볼이 효과를 제대로 보고 있습니다.
아, 근데 타선이 안 좋네요.
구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칠 번 타자 김용철 선수입니다.
투수를 왜 바꿔, 진짜. 아니지만. 이야!
기아의 두 번째 투수 안지만 선수입니다.
선발보다 주, 도, 좋은 놈 나왔죠?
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.
지금 상당히 좋은 커브가 들어왔습니다.
얜 백삼이 나온다.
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는 볼, 원볼 원 스트라이크.
지금은 조금 낮았습니다.
나 홈런 칠 생각밖에 없어.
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일 루, 일 루에서 아웃, 원아웃. 타석의 팔 번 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오 푼 한 개의 홈런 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아, 오늘 전수로 컨디션이 안 좋아 보이니까
조금 이 숫자가 어울리지 않는 선수들이 몇 명 있어요, 지금.
갑자기 금색으로 바꿔버립니다.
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.
타석에는 대타 정훈 선수입니다.
때립니다. 초구는 파울입니다. 주자 없는 상황.
이제 안 바르는 것 같은데.
이 구 맞겠습니다. 이 루 땅볼.
박살이네.
이 루수가 잡아서 투아웃.
지금 같은 체인지업은 정말 예술입니다. 체인지업의 정석이죠.
타석의 구 번 타자 오태곤 선수입니다.
케이티오 태골 안타 안타 오.
초구 높은 공 때립니다. 우측에 안타합니다.
야우! 안타 쳤죠?
좋은 컨택을 보여줬습니다.
타자 주자 이 루까지.
와,
일 루에서 세이프. 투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.
전설이다 전설.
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. 일 번 타자 최계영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
팔십은 적당히 좋은 거죠 뭐.
이 루 견제.
아, 에이 안 먹혀 이제 안 먹혀.
투아웃.
이루서 안 뛰어.
주자는 이 루입니다. 뒷금을 맞습니다. 파울.
칠 겁니다. 칠 거예요.
투아웃의 주자는 이 루. 오, 몸쪽으로 날아왔는데 맞지 않았습니다. 볼카운트 원 앤 원입니다.
자고 싶다 진짜.
지금 공은 포심이었는데 전혀 제구가 되지 않았습니다.
이 루 땅볼입니다.
제구력 좀 갖춰.
이 루수! 쓰리아웃 됐습니다.
위기를 또 넘깁니다.
양팀 점수 없습니다. 구 회 말로 갑니다.
얘 끝내기 맞을 수도 있거든요.
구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
위험합니다 이제 좀.
기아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성현 선수입니다.
이렇게 되면 타자는 컨택 위주의 스윙보다는 이제 한방 위주의 큰 것을 노리고 타석에 들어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요.
딱히 뭐 좋은 투수 없네요. 방송용 계정 아닌 걸로 착각하는 것 같네요.
교체하네요.
롯데 두 번째 투수 이승헌 선수입니다. 이 루수 정면!
무슨 아타에 진짜.
이 루수 잡았습니다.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타석의 일 번 타자 이범호 선수입니다.
자, 두 경기죠?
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
야, 이승헌 많이 쓸 겁니다.
투수 정면, 투수가 잡아서 아웃, 투아웃 됐습니다.
뭐하냐?
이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.
다시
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
노래나 좀 듣자.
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. 유격수 아웃! 쓰리아웃.
오늘 처음으로 삼자 범퇴를 만들어내네요.
<laughs> 무승부.
오늘 경기 무승부로 종료됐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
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